안녕, 케빈이에요. 오늘은 크리스마스 선물 포장 복불복 게임을 해볼 거예요. 얘들아, 이 선물들은 꼬마 엘리를 위해서 주는 거거든?
응? 응?
이쁘게 포장할 준비됐지?
그럼 그럼.
당연하지.
그럼 지금부터 렛츠
Let's
Let's play.
play!
play.
꼬마 캐리, 꼬마 캐빈,
응?
응.
왼쪽에 재료들이 준비가 되어 있지?
난 오른쪽인데.
난 오른쪽에 있는데.
오른쪽이야? <laughs> 나도 오른쪽에 놔야겠다.
<laughs>
오른쪽에 준비가 되어 있지?
응.
그럼.
어, 스티커도 있고 리본도 있어.
맞아.
맞나 맞나.
첫 번째는 꼬마 캐리가 시작인데 각
응.
응.
사람마다 주어진 시간은 십 초야.
십 초.
십 초.
십 초야. 십 초 안에 선물을 포장하고 다음 사람한테 넘기면 되는 거야. 종이 울리면. 알았지?
알았다.
알겠어.
꼬마 엘리한테 줄 거니까 이쁘게 포장해야 돼.
어.
알겠어.
그럼 선물 주세요!
주세요, 주세요.
어떡해, 나 너무 떨려.
<laughs> 어, 나도 떨려.
긴장돼.
아, 뭐야.
오!
어,
뭐야, 뭐야, 뭐야.
아, 잠깐만.
꼬마 캐리 뭐 나왔어?
아, 뭘 집어던졌어. 이거 다 부셔지는 거야.
<laughs>
<laughs>
아니, 이거를 이렇게 부셔지는 거를 이렇게 해가지고 이거 저
아니,
꼬마 캐리 말할 시간 없어. 십
아이, 기다려.
하고 있어.
초가 지나고 있어.
잠깐만, 이게 테이프가 <laughs> 잠깐만.
어, 잠깐만.
나 끝났잖아. 다음 사람 넘겨. 꼬마 캐리한테.
이게 이렇게 되면
<laughs> 뭐야? 집어 던지지 말고 꼬마 캐리.
이게 뭐야?
이게 이게
어. 가위 조심해야 돼.
아, 이거 안 되잖아.
사용할 때.
<laughs> 아, 이게 뭐야?
준비해놔야겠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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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겨.
선물이 다 나왔어.
뭐야 이거. 테이프가 선물이었어? 아 이거야.
아, 잠깐만.
<laughs>
아, 꼬마 캐빈 거기 있어.
이게 선물.
거기 다 있잖아.
이게 뭐야?
형아, 잘, 잘해봐.
<laughs> 이게 뭐야?
아, 오빠 빨리 그거 싸야 돼.
꼬마 캐리 꼬마 캐빈 레고가 선물인 거지?
그거야, 그거 다 부서진 거 있지. 그거 다 분리된 거, 그게 선물이야.
<laughs> 분리되어 있는 게 선물이야?
근데 맨 처음부터 이게 떨어져 있었어. <laughs>
그래도 포장은 했어.
했어?
했어?
어, 해서 했어.
오!
우와.
어, 근데 이거는 다시 꼬마 캐빈한테 돌려줘야겠다. 선물 포장해야 되니까, 그치? <laughs>
그러면 나는 이거 캐리한테 줘야겠다.
자, 그럼 됐다, 여기.
미리미리 다음 사람이 준비를 해놔야 되는 것 같아, 꼬마 캐빈.
어, 알겠어.
알았지? 꼬마 캐리는
내가 이번, 내가 이번에 잘해볼게.
그럼 다음 선물 주세요!
주세요.
이걸 미리 잘라놔야겠다, 포장지. 뭐야!
뭐야!
<laughs>
<laughs> 이게 뭐야? 나 이거 먹으면 되는 거야?
선물이 여기까지 왔어.
잠깐만, 소리 들었지?
어!
소리 들었지? 어마무시한 게 왔다.
미리 포장지를 포장해놔, 잘라놔야겠다.
어떡해? 잠깐만.
십 초 지나, 다음! 꼬마 케빈한테 넘겨줘!
아우!
나 줘, 빨리.
이렇게 됐어, 이렇게!
이렇게 됐어?
자, 내가 그래도 조금. 아, 뭐야?
대충 선물은 뭔지 알 것 같아.
형아!
어!
나 못하겠어.
<laughs> 못하는 건 없어. 해내야 돼.
빨리 그거 테이프 붙여! 됐다, 됐다, 됐어!
됐어.
됐다, 나 테이프.
박스를 만들어놨어. 줘. 뭐야?
됐어!
<laughs>
그거야, 그거야!
됐다.
이게 뭐야?
그래도 테이프 해놨어.
아! 그래도 꼬마 엘리가 좋아하겠다. 초콜릿이어가지고, 그치?
맞아. 빨리 이쁘게 해, 이쁘게.
빨리, 빨리 이쁘게!
어?
먹을래?
어때?
어떻게 됐다?
이렇게 됐어.
어, 그 정도면은 아주 괜찮은 것 같아.
어, 괜찮은 것 같아.
<laughs> 괜찮은 것 같지?
그래도 내가 좀 잘했지.
어, 이번에 조금 계속 발전해 나가고 있어, 꼬마 캐리. 이제 다음 <laughs> 선물 포장부터는 좀 제대로 해보자.
어,
알았지?
근데 꾸밀 시간이 없다.
맞아.
근데 조금 십 초는 좀 적은 것 같아.
맞아.
맞아.
이십 초.
이십 초.
이십 초.
이십 초 갑시다.
이십 초 갑시다!
아, 이십 초. 아!
와.
좋았다.
<laughs>
그 다음 선물 주세요!
주세요.
주세요!
주세요.
과연 이번에는
어, 잠깐만. 이게 뭐야?
뭐야? 뭔데?
잠깐만,
뭐야?
뭔데, 뭔데, 뭔데?
아니 이거 거기서도 보이지 않아? <laughs> 잠깐만 있어봐. 이런
<laughs> 안
뭐야?
거는 또 뭐, 아, 기다려봐.
보여.
이거 이렇게. 아우, 이거 어떡하지? 잠깐만. 이거, 아니 이게 잠깐만. 아무것도 못했어.
뭐야, 이게 뭐야?
이게.
이게 <laughs> 이게 뭐야? 누구 잡으려고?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아, 잠깐만, 이거 어떻게 그러면, 아, 이게 뭐야?
아우, 그거
이게
다 붙었어.
어떡해.
들어가는 박스가 없네. 그러면 이렇게 해야, 이걸 해야겠다. 꼬마 캐빈 시간은 흐르고 있어. 넘겨. 이게 뭐야? <laughs> 이렇게 붙여줘야겠다. 이건 어쩔 수 없다. 꼬마 엘리가 하트를 좋아하지?
아, 리본 해주려고 했는데 이게 안 떨어, 끝났나?
어, 뭐야? 벌써 끝났어?
끝났어. 이렇게 붙였어, 하트랑.
봐봐. 나는 왕관 못했는데.
아, 뭐 안 가고.
그게 뭐야?
<laughs> 꼬마 캐리, 꼬마 캐빈.
응?
아,
지금 솔직히 말해서 제대로 된 포장이 하나도 없어.
어.
그거는 오빠가 잘했어야지.
마음이 중요하긴 한데.
그럼 오빠가 잘못한 거라고, 꼬마 캐리?
그럼 그럼 맨 마지막이잖아.
<laughs>
<laughs> 알겠어, 오빠가 더 잘할게. 다음 선물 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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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리 해놔야겠다.
아이고 진짜 이게 뭐야 또.
뭐야, 뭐야, 뭐야?
어, 잠깐만. 어, 아, 뜨거워. 아, 이거 너무 뜨거운 건데.
어?
뜨거워.
자, 잠깐만.
뜨거운 거라고?
아, 뜨거. 잠깐만 있어봐. 이거를 이렇게 해가지고.
헐, 어떡해.
이게 선물이 안 되는 이게. 잠깐만.
아이, 뭐야.
나 엄청 이쁘게 했어.
<laughs>
어, 잠깐만.
kevin, 무조건 싸.
꼬마 캐빈 지금 뭐하고. 꼬마 캐리 진짜 열중하고 있어 지금. 빨리.
케, 케빈은 내가 봤을 땐 저 포장지를 사랑해. <laughs>
<laughs> 꼬마 캐빈 줘봐 빨리.
됐다.
오, 오.
어떤 물건이든 어떤 물건이든 저 포장지로
<laughs>
아, 이거였구나.
모두 해결.
그래서 뜨겁다고 했구나.
그 안에 뭐가 들었든 상관이 없어.
선물 포장 완성! 다음 선물 주세요!
아, 잠깐 잠깐 잠깐!
왜 꼬마 캐리?
왜?
내가 맨 처음에 있는 게 너무 힘들어서 안 되겠어.
근데 그건 나도 불만이야.
맞아 맞아.
어. 순서 봐.
가위바위보에서 우리가 순서를 바꾸자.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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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아, 순서를 바, 아, 순서를 바꾸자고? 좋아.
응.
어.
첫 번째가 좀 어려운 것 같은데.
첫 번째 엄청 어렵다고 내가 얼마나 많은 일을 했는지 몰라?
그래, 좋아.
그래.
가위바위보로 해보자.
좋다.
가,
그럼 가위바위보 안 보이는데 어떡해?
가위바위보 어디서, 뭐야, 어디서 해?
어려, 가위바위보?
어디서 해?
위로 들어가지고 촬영 친구가 누가 이겼는지 말해주면 되지.
이렇게
아, 위로 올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내가 이겼다.
꼬마 캐리 이겼어? 그럼 꼬마 캐리가 이겼으니까 꼬마 캐리가 순서를 정해줘.
야호! 그러면 내가 맨 마지막으로 가겠어.
응. 맨 마지막?
그리고 오빠, 어 잠깐만.
어?
<laughs> 내가 맨 마지막으로 가고 오빠가 일 번으로 가.
어. 내가
그럼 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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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똑같잖아 나는.
그러니까 그게 왜 그렇게 될지 모르겠는데?
아, 그럼 꼬마 캐빈 양보할게. 꼬마 캐빈은 첫 번째로 가.
아, 그래.
무슨 소리야, 오빠 맨 처음으로 가라고!
<laughs>
오빠, 자, 맨
그러면은 캐리,
맨 처음으로 가.
처음으로 가. 알았어!
네가 두 번째.
알았어, 내가 두 번째를 해줄게.
캐리, 여기에 테이프 붙여, <laughs> 여기 테이프
아주 작업을 제대로 해놨군.
꼬마 캐빈, 꼬마 캐빈.
붙여놨고 이거 다 해놨어.
응?
세 번째 가봐, 꼬마 캐빈. 형이 테이프 다 잘라놨어.
<laughs> 여기도 작업장이야. 캐리 캐리, 여기에 스티커도 해놨어.
응. 아이고, 엄청 잘해놨구만.
<laughs>
근데 꼬마 캐리 이거 왜 이렇게 깨끗해? 너 일한 거 맞아?
오빠, 처음이라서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
이때까지?
그럼 난 다시
알겠어.
얼마나 순발력이
그래,
작업을 해.
필요한지 알겠지?
그래. 한번 해보자고.
자, 그럼 시작해볼까?
그래, 시작해볼까? 마지막 선물 주세요!
주세요!
이게 뭐야? 이게 뭐야?
뭐야, 뭔다! 뭔다, 뭔다!
아, 이게 뭐야? 아!
왜 뭐가 굴러다니는 소리가 나?
어, 굴러다녀. 이거를 어, 이렇게 하면 되겠다.
이게 뭐야? 뭔데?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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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오, 이렇게 해야지. 꼬마 캐리 첫 번째 사람은.
아, 나 그렇게 했어. 잘했다. 됐어, 됐어!
어, 됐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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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이렇게.
오, 잘했어!
잘했지?
잘했어!
어. 이것들이 빠져나가지 않게 잘 포장했어, 케빈이. <laughs> 속도가 굉장히 빨라졌다. 아까랑 다르게.
엄청나!
<laughs> 오, 오, 이 시간 거의 다 된 것 같아.
어이, 시간이 나, 아이고, 아이고.
어, 다음 꼬마 캐빈 마지막.
여기 있다!
<laughs>
<laughs>
꼬마 캐빈 이번에 잘할 수 있지?
오빠 이번에 완벽해!
완벽해!
<laughs>
<laughs> 어, 잘 될 것 같아. 이쁘게 될 것 같아.
됐어, 됐어, 완벽해!
됐어? 됐어, 완벽해. 어, 어, 궁금해.
예!
꼬마 캐빈 보여줘.
봐봐! 완벽해!
완벽!
오케이. <laughs> 꼬마 캐리, 꼬마 캐빈 잘했어.
<laughs> 잘했다, 우리 성공이야.
꼬마 캐리, 꼬마 캐빈, 우리 포장한 선물들을 한번 확인해 볼까?
아!
그런데 오빠, 그냥 딱 봐도 뭔가 괜찮니?
아니야, 꼬마 엘리는 우리가 포장했다고 하면 좋아할 거야.
맞아.
먼저 위에 있는 선물부터. 이게 뭐였지?
그 뭐야?
뭔지 모르겠는데 그래도 이게 제일 멀쩡한 것
<laughs>
그치?
같아.
괜찮지? 이거 옆에 두고.
난, 난 이게 제일 좋은 것 같은데.
자,
이거 뭐야? 이거 뭐야? <laughs> 잡아, 꼬마 캐리.
<laughs>
잠깐만, 이거 뭐야? 안 보여.
이게 뭐야? 이거 근데 진짜 꼬마 캐빈 말대로 이게 좀 제일 괜찮은 거 보여.
어?
하트도 있고 왕관도 있어.
이게 제일 괜찮네.
<laughs>
<laughs> 그리고 뭐, 이건 뭐였지? 아, 이거 호빵.
어, 호빵.
호빵. 이거 뭔가 근데 좀 예술적이게 포장됐어.
어, 이거는 잠깐 잘 묶어볼까?
다음은 레고.
여기 레고.
레고인데 다 포장이 아직 맨
이거는 하나도 포장을 안 해.
어, 이거 밑으로 빠지려고 그래.
처음
<laughs>
레고도 있고, 아, 아까 꼬마 캐빈이 먹고 싶다던 초콜릿.
아하!
카카카.
이렇게 누가 포장했더라?
그거 내가 했잖아.
맞아.
진짜 이상한데?
뭐야?
<laughs>
<laughs> 잘했어, 꼬마 캐리. 꼬마 캐리가 포장한.
이거 언제까지 내 앞에 쌓을 거야?
<laughs> 계속 계속 쌀 거야. 이거 마지막에 우리 포장 진짜 잘했잖아. 이거 탁구공, 그치?
진짜 잘했지?
맞아.
봐봐, 이거 엄청 타, 포장 잘했어.
우와.
<laughs>
<laughs>
그럼 이거 하나 주는 거야?
아니야, 꼬마 엘리는 다 좋아할 거야.
아?
어, 꼬마 캐리, 꼬마 캐빈,
맞아, 맞아.
응.
이 선물들을 우리 지금 꼬마 엘리한테 주러 가자.
어? 어, 그래,
어때?
좋았다.
그래.
좋아, 가자. 다 챙겨, 다 챙겨.
가자, 가자. 가자.
자, 이거 아, 잠깐만, 밑으로 빠져.
<laughs> 다 챙겨. <laughs> 가자. 꼬마 엘리, 꼬마 캐리랑 꼬마 캐빈이 널 위해 준비했어. 짜잔!
짜잔.
짜잔.
크리스마스 선물이야.
<laughs>
어때? 오늘은 꼬마 캐리, 꼬마 캐빈과 함께 크리스마스 복불복 선물 포장 게임을 해봤어요. 꼬마 캐리, 꼬마 캐빈, 재밌었어?
아!
그럼 다음엔 더 재미있는 게임으로 다시 만나요. 친구들 안녕!
안녕.